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신미일주 을사년 운세. 예, 댓글에 누가 신미일주 해달라 해서 한번 신미일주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미와 을사년 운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것은 어쨌든 일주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을사년 요렇게 왔을 때 이 두 개가 이제 관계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신미라는 요 글자가 가지는 고유의 또 작용력이 있습니다. 특성이 있습니다. 을사가 가지는 작용력은 제가 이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고, 신미가 가지는 이 고유의 작용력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일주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 참고로 요렇게 좀 기준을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예를 들어서 신미다 이러면 이 작용은 신금이 그 미토라는 이 계절적 작용에 의해서 이제 또 십연수라면 쇠지가 되거든요. 쇠지가 되고, 이 작용에서는 이 병화나 정화의 작용이 결국 이 신금으로 돌아가는 작용을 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 신금 작용이 원래 그 본작용, 즉 화를 갖다가 점령하면서 가는 이 작용력이 이 절제가 되는 겁니다. 무엇에 의해서 절제가 되느냐 하면 이제 밑에 있는 미에 의해서, 그죠? 요 절제가 되는 거죠. 이 미토라는 것은 인성이기도 한데, 이게 이제 육친으로 인성이기도 한데, 이 인성의 작용이 실제로는 엄격하게 신금이 가지는 그 다음 단계로 가는 작용력, 수의 작용을 절제시킵니다. 우리 이제 사행도 공부하시는 분들은 금방 알죠. 왜냐하면 요렇게 경금, 신금의 위치를 파악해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이야기를 지금 하게 되면 일주 운세 이야기하는 건데 너무 길어지니까, 신금이 미토를 가졌다라는 것은 그런 것을 의미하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미가 가지는 전반적으로 나머지 오행과의 관계가 이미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정립된 상태와 이제 을사를 붙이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관계를 읽어 들어갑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갑자 을사의 관계도 또 동일합니다. 예, 이 특성이 이렇게 부여돼 버립니다. 사실은 여기서 이제 띠를 갖다가 몇 년생 이런 것들을 좀 붙여서 간지를 붙이면 더 정확하게 되는데, 예, 물론 이제 뭐 우리가 일주만 가지고 하는 부분이라서 끝까지 다 할 수는 없겠죠. 어쨌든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보는 그 관점은, 예, 그렇게 봐야 되는 부분이다. 그렇게 하는 걸로 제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공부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것도 이렇게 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것도 이렇게 읽으면서 본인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 그런 관점에서 제가 설명을 한 겁니다. 예, 답을 일단 알려드렸습니다. 자, 해봅시다. 을사년을 맞이하는 신금은 대략적으로, 그죠? 신금들은 외견의 변화가 오죠. 그 외형의 변화인데, 외견의 변화. 그걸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내면을 채우는 과정 등이 따라오게 되죠. 그죠? 그래서 외견의 변화를 우선하고 내면을 채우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성장하는 과정을 이루게 되죠. 이 성장의 과정이라 하는 것도 이제 좀 개인차가 있긴 한데, 예, 기본적으로는 그런 신금이 가지는 것 특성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신미일주의 경우를 각 비식재관인을 이제 구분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는 겁니다. 자, 우선은 식상은 신금일주는 수를 바탕으로 하니까 수에 대한 작용을 관찰해 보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신미일주는 식상의 작용이 제한적이고 소극적 성향을 띠게 됩니다. 이런 일주의 특성으로 인해서 임수계수의 작용력을 전반으로 크게 우리가 지금 관찰하는 겁니다. 을사년 오면 본인의 행위 등의 이 식상의 작용은 남을 위해서 헌신하는 작용으로 이제 변화하게 됩니다. 즉 남의 일에 적극적 모양을 띠게 되기 때문에 소극적인 작용이 이제 명분을, 소극적 작용의 명분을 얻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수를 쓰는 신금의 작용에서는 수의 작용이 대략 소극적 작용이 되거든요. 그런 작용이 오히려 남을 위한 그 도움을 주는 방식으로 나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해오던 것이 남의 신경을 쓰게 했다라고 느끼다가도 이제는 떳떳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목적이 세워지는 것 같아서 없던 힘까지 짜내어 애쓰는 것이 됩니다. 희생의 가치는 있는 것인데 노력으로 조금의 결실을 보는 것입니다. 사실 그동안은 무엇을 하는지 몰랐다 이렇게 한다면 자신의 다른 부분을 발견하든지, 이 수라는 이게 이제 관찰 식상의 입장으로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니면 다른 관계 등을 잘 이루기 위한 노력이기 때문에 결실이 좀 적어도, 그죠? 힘껏 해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도중에 일이 끊어지지 않도록 늘 신경 쓰면서 또 다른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앞서서 제가 그 논리에 대한 걸 설명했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면 제가 이렇게 해놓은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제 목이죠. 목에 대한 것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은 을목이 재물로 나온 신금은 이 을이 이제 편재가 되니까, 그죠? 재물이 되었죠. 신금은 편재인 재물에 대한 마음이 이제 들겠죠. 이것은 신금들이 새로운 공간에 대한 지배력을 이루는 과정이 되기도 하고, 적절히 어느 정도 일정한 나의 영역을 찾으려고 하는 그 습성이 생기거든요. 이 을 보면서 신금은.
또 적절히 체면을 잃어도 현실을 쫓아가는 과정이 되기도 하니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간혹 밀린 월세처럼 내가 정리하고 또 새롭게 해야 되는 과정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의 금전적 문제, 그죠? 그런 것들을 정리하거나 혹은 물질의 변성, 이것은 뭐냐면 내가 다루던 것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재를 할 때는 내가 뭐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나 어떤 사업을 한다는 건 내가 생산하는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겠죠. 그죠? 예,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고 재성을 여러 가지 의미로 이제 붙여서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물질의 변성이거든요. 재의 변동은 물질의 변성, 공간적 이탈 이런 것들을 동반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신금일간 같은 경우는 공간적, 공통적인 부분들에 해당하긴 합니다. 이 신금일간들이 공간적 이탈 등을 동반하니 이런 점을 많이 신경 써야 할 겁니다. 들어온 재물은 변하기 좋은 운이기도 하고 또 적절히 들어온 재물은 다른 가치로 외형을 이루기 위해서 또 그 수단으로 쓰는 것이라서 체면을 적당하게 구겨도 어떤 현실의 가치를 위해서 그 돈을 쓰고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신미일주는 또 재물을 쓰는 목적도 또 과거에 묵었던 것을 청산하거나 다 잡혀있던 것에서 꺼내어서 쓰는 모양이 되는데, 이런 것은 일부는 쓰지 못하고 한 부분만 써야 하는 모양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마치 우리가 주머니에, 복주머니에 돈이 들어있습니다. 돈이 들어있으면 이렇게 복주머니에 돈이 들어있는데 잘 쓰지 못하고 또 다 요 안에 있는 걸 다 쓰지 못하는 거죠. 조금만 꺼내서 맛만 보는 식으로 쓰는 겁니다. 그것은 자신의 용기가 부족해서이기도 하고, 내가 이 돈 다 쓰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주변의 여건이 돈을 쓰면서 가다가는 금방 거지꼴이 될까봐 눈치 보는 것하고 같습니다. 내가 돈을 여기서 딱 꺼내 쓰는 순간, 그죠? 내가 다른 사람의 관계성을 의식하는 겁니다. 이게 의식하게 되는 부분 때문에 혹시나 내가 이 돈을 다 써가지고 쫄딱 망하면 어떨까 하고 어떻게 될까 걱정이 되어서 눈치 보는 것하고 같습니다. 좀 작은 재물이 들어오면 마음이 편하고 오히려 큰 재물은 마음이 무거운 것과 같습니다. 또 연애를 하는 경우에 잠시 보면 조금 자신 있게 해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것은 이미 내 짝이 아니다라는 마음이 먼저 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어쩌면 상대가 더 적극적일 수도 있겠는데 그것은 나를 만만하게 보거나 아니면 진지하게 만나는 게 아니고 편하게 만나려는 목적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입장에서 연구를 잘 해보십시오.
그 다음에 화에 대해서 한번 생각합시다. 이거는 우리가 관을 주관하는 거니까 사화 정관이 들어오는 때인데 을사가 되니까 사화가 왔죠. 이것은 신금일주의 합으로서 병신합으로 이렇게 합을 합니다. 우선 일과 관련되어서 이렇게 먼저 보고 뒤에 연애하는 거 이렇게 두 개로 나눠봤습니다. 우선 일과 관련되어서 직장이라는 틀에서 관찰해 보면 직장에 몸을 맡기듯 일하거나 해야 하는 것인데 내가 뭘 주장하거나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새로운 책임을 나에게 맡기는 것 같아서 내가 할 일이 늘어나는 겁니다. 도망갈 틈이 없는 것은 내가 마치 이제 팔다리가 직장에 딱 묶여 있어 시키는 대로 이렇게 해야 되는 입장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업적 성과에 대한 것은 적절한 보상과 노력의 덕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희생이 동반하는 것이니까 이 점은 변화를 감안하여서 마음을 비우고 일하다 보면 나중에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다른 위치나 다른 자리 등에 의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을 하시는 분, 직장 다니는 분들은 그런 점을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연애를 한다 이러면 이제 그 관으로 하면 여자분들이 되겠죠, 그죠? 관성이 이제 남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까 쟤는 여자다 하면 되니까. 신미일주 경우에는 그럴싸한 남자가 이제 오겠죠. 아니면 내가 생전에 잘 경험해 보지 못한 관계가 <laughs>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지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잠시 임시로 만나는 사람처럼 지속력에 대한 의심이 드는 대상입니다. 좀 공허하게 다가오는 대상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게 뭔가 싶은 마음이 싶은 사람이 되기도 해서 호기심으로 만나는 경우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도해서 만나게 되고, 보통 이제 요럴 경우에는 신금들이 그 올해는 을사년에서는 대략 주도적인 위치가 되기 때문에 관계에서는 주도를 자꾸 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신미일주 남녀를 가리지 않고 어쩌다 보면 주도하게 되는 입장이 됩니다. 내가 오히려 올드한 옛날 사람처럼 그렇게 되기도 하기 때문에 또 나이 많은 사람, 나이는 어리나 나이 <laughs> 많은 사람처럼 행동하기도 하기 때문에 조언하거나 어른처럼 이렇게 상대를 대하려고 하는 마음이 많이 생깁니다. 예, 그렇게 한번 연애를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토, 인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 신금은 토가 이제 인성이죠. 그래서 인성을 우리가 크게 나누면 뭐 공부나 안 그러면 여러 가지, 그죠? 문서 이런 것도 되고 또 여러 가지 그런 것들로 육친을 기본적인 그런 것으로 붙여서 예, 그 이야기하면 되겠죠. 여기서 응용을 여러분들 하시기 바랍니다.
토는 점차 두터워지기 때문에 을사년이 오면 점차 토가 두터워지죠. 그죠? 예, 그러기 위해서 묵은 토는 벗어야 하는 아픔이 있기도 합니다. 공부하는 학생 입장이라 이렇게 하면 공부길이 좀 새로워 좀 방황하게 되겠죠. 신금들이 공통되게 느끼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이거 신금들은 원래 이제 을사년이 오게 되면 그렇게 공통적으로 좀 느끼는 부분입니다. 이지만 내가 생각 못했던 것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의 전환, 사고 융통성을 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으로 학습하는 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신미일주의 경우는 더욱 그런데 새로운 지식으로 무장하라는 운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적응을 잘 못하면 엉뚱한 공부나 엉뚱한 생각으로 세월 보내기 쉽거나 친구 잘못 만나서 놀기 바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랫동안 공부한 방식으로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인성의 변화를 좀 줘보는 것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학원이나 선생님 바꾸어서 학습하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의외의 성적을 거두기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의식주 전반은 인성 의식주로 크게 뭉뚱그려서 이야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식주 전반은 묵은 것을 털어내는 것이고 또 예전의 방식이 잘 작동되지 않는 것하고 같기 때문에 부득불 임시거처와 잠자리 마련하는 것하고 같습니다. 이 남의 것을 잘 받아 사용하기도 하니까 묵었던 자리를 버리고 남이 좋다 하는 것을 쫓아가 사는 모양이 됩니다. 그러니 생활의 전반이 변화하는 것이지만 본인은 불편함을 잘 모릅니다. 이것은 마치 집에 온종일 박혀 사는 것이 싫증이 나가지고 짐을 챙겨가 캠핑 가는 것하고 같아서 컵라면으로 식사 때워도 아이고 맛있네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막 땅에 돌이 박혀서 자는데도 또 차에서 막 자는데도 집보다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예, 그러나 오래 가지 않는 마음이기 때문에 잠시의 변화일 뿐입니다. 그래서 일시적이나 마음은 편하니까 뭐 이렇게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죠. 예, 좀 이런 변화를 주면서 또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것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람 관계를 한번 봅시다. 크게 나누면 뭐 직장이나 일적인 부분과 그 다음에 뭐 기타 관계 이렇게 나눠보면 안 되겠나 싶습니다. 자, 사람의 관계에서는 기대감이라고 하겠죠. 그죠? 사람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그래서 업무적으로 일하는 사람이라 하면 기대감과 함께 특별히 잘난 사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부담되기도 하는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더 일을 챙겨가야 하는 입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히 좋은 관계 기대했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나 희생적인 입장이 되기 때문에 이 점은 마음을 내려놓아야 편합니다.
보통 사람 인연의 관계에서 생각해 보면 인간관계에서 나의 숨은 재능을 이용하는 사람이 오는 것인데 내가 잘 모르는 나의 재능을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칭찬해 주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외의 기대감과 또 끈끈한 인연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신미일주가 오랫동안 몰랐던 재능을 알아봐주며 칭찬해주는 사람 만나는 것하고 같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기대하는 사람에 대해서 기대하는 마음이 많이 생기겠죠. 그죠? 요런 좀 긍정적으로 잘 쓰면 좋습니다. 이런 관계에서 나도 모르게 타인을 위해서 노력을 기울여주는 입장이 되겠죠. 그죠? 아이고, 니 잘한다 이러니까 아이고 나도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적절히 희생하는 마음이 오히려 좋은 결과로 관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희생하면 또 결과가 잘 돌아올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렇지만 새로 오는 인연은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 덕을 보며 만나는 관계가 아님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적절한 관계성의 상호관계성에서 그죠? 일방적으로 내가 희생하면서 하지 않도록 적절한 그 관계의 그 끈을 유지해 나가면서 하면 의외로 또 뭐 좋은 결과 생기지 않겠나, 사람 관계에서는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 신미일주 한번 쭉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 여러분들은 응용할 수 있겠죠, 그죠? 예. <laughs> 예, 하여튼 오늘은 을사년 신미일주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